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반달섬에 위치한 더하이브 생활형 숙박시설의 사기 행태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산시 단원구 성곡동 845-3번지 지상에 신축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한 개 동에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 총 381개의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120세대뿐이라서 호실 숫자에 비해서 상당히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현장 역시 다른 현장들처럼 수도권 최대 규모의 복합 신도시다, 서울 최초의 역세권 해양 레저도시 랜드마크다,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어서 관광객 유치가 기대된다 등등 말만 들어도 아주 훌륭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숙박시설이라고 홍보했습니다. 사실 이마저도 저는 사기라고 보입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이제 현행 우리 법 체계에서 저 정도의 과장 광고는 사실상 허용하는 입장이라 그냥 안타까울 뿐입니다. 문제는 뭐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거주가 된다고 광고를 했습니다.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장점이 있고 거주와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고 광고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국토교통부에서, 아니 국가에서 제도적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더 이상 실거주 못한다고 못을 박았는데도 불구하고 실거주가 가능하다고 홍보하는 건 대놓고 법을 어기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심지어 숙박 운영 위탁계약 상품 중에는 그 비용 일부만 지급하면 겉으로는 숙박업으로 걸어놓고 실제로는 실거주할 수 있도록 하는 상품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렇게 하다 걸려서 이행강제금 받게 되면은 나 몰라라 할 거잖아요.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법을 위반하는 내용으로 홍보해서 계약 체결을 유도하는 행위는 명백히 사기에 해당합니다. 당연히 취소도 가능하고요. 저는 이런 사기꾼들은 곧바로 응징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기꾼들을 가만히 내버려두면은 또 다른 데 가서 사기칠 거고, 그러면 피해자가 더 늘어나게 되겠죠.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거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